우리에게 종이는 문화를 담는 그릇입니다. 그리고 더 나은 세상을 함께 만들어가는 동반자입니다. 한솔제지는 1965년 종이를 통해 문화와 경제를 발전시키겠다는 창업 정신으로 오늘날 인쇄, 산업, 특수용지 등 215만 톤을 생산할 수 있는 글로벌 제지기업으로 성장케 했습니다. 친환경 인쇄용지와 감열지가 생산되는 이곳 장항공장은 2013년 5월에 기존 인쇄용지 코타를 리빌딩하여 감열지 생산에 성공하였습니다. 또한 재생펄프 사용 기술을 확보해 친환경 인쇄용지 생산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고 백판지 생산을 담당하는 이곳 대전공장은 우수한 폐지 수집 시스템으로 질 좋은 원료와 이물질을 철저히 제거하는 클리너 설비를 통해 환경 친화적 제품을 생산합니다. 제품 제조 과정에서 발생되는 오염물질도 공장 내 환경 설비로 완벽하게 처리됩니다. 2009년 한솔제지가 인수한 28만 톤 규모의 인쇄용지가 생산되는 신탄진 공장은 2016년 250억 규모 최신식 하이브리드 포머를 도입하여 국내 최고 초지 생산 품질을 실현하였고, 2017년 500억 규모 투자를 통해 인쇄용지와 감열지를 교차 생산할 수 있는 최첨단 공장으로 경쟁력을 확보하였습니다. 이로써 한솔제지는 연간 감열지 생산 능력이 34만 톤으로 확대되어 세계 1위 감열지 생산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개성 넘치는 종이를 생산하는 이곳 천안 공장은 세련된 무늬와 다채로운 색상의 팬시지 외에도 섬유에 그림이나 문양을 입힐 수 있도록 하는 승화형 전사지, 고가 제품의 패키징 용도로 사용되는 럭셔리 패키징 용지 등 부가가치가 높은 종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각 공장에서 생산된 제품은 한솔제지 통합물류 시스템을 통해 안정적이고 정확하게 배송됩니다. 한솔제지의 차별적인 생산, 품질, 환경기술 비결은 1979년 국내 최초로 설립된 제지기술연구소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한솔제지 이노베이션 센터는 급변하는 경영 환경에 대응하고 제지업계 경쟁 우위를 지속시켜줄 뿐만 아니라 핵심 기술 개발, 신제품 개발, 신수종 개발 분야 업무 영역을 꾸준히 넓혀가고 있습니다. 한편 한솔제지는 녹색 경영 비전 2020 전략과 함께 세계적 환경기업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한 오염물질 제로, 온실가스 배출량 15% 감축, 친환경 인증 제품 40% 판매 비율을 목표로 푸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솔제지는 설립 이래 50년간 과감한 선제적 투자와 기술 혁신을 통해 아시아를 넘어 미국을 지나 유럽을 건너 더 넓은 세계로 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솔제지는 자연, 문화, 인류의 조화로운 삶을 창조하는 기업의 사명을 다하겠습니다.